오 이닝 동안 삼 실점 기록을 하면서 시즌 첫 승 신고를 해냈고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넥센에서 뛰었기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요. 김민우 선수가 나오자마자 고원준의 초구를 노려서 기습적인 삼루쪽 번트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일 루에 살아나갔습니다. 지명타자로 나오고 있습니다. 삼 구 높게 뜹니다. 좌익수 황성용 몇 걸음 들어왔다가 다시 이동을 하면서 처리를 해냅니다. 원아웃.
어, 점수 나올 수 있을 때 빨리 오늘은 오 회 이전에 빨리 나와야 돼요.
예. 주자 스타트 이 루 갑니다. 이 루, 이 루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김민우 선수의 도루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예.
예. 원 스트라이크 투볼. 사 구 이번엔 오른쪽 우익수 큰 타구인데요. 자, 우측 펜스 그대로 넘어가냐. 자, 펜스 상단 맞고 떨어지죠.
아, 예.
김민우 선수는 삼 루 들어가서 홈으로 타자전은 이 루에 들어갑니다. 일 타점 이 루타 선취점 만들어내는 넥센 히어로즈 일 대 영 앞서갑니다.
아, 지금 뭐 유한준 선수가 이 면은 슬로우 커브를 쓰게 되면 그때부터 투구 패턴이 바뀝니다.
그렇군요.
아, 예, 또 안타입니다.
자, 이번엔 오른쪽 떨어진 안타입니다.
예, 예.
이 루자 삼 루 들어와서 유한준 홈으로 오고요. 강정호 일 타점 적시타. 지금 낮은 쪽에 잘 떨어졌는데 강정호가 워낙 잘 쳤군요.
그렇습니다.
예.
이 왠지 이 넥센 타자들이 마치 고원준을 알고 있다는 듯이, 예, 지금,
그러게 말이에요. 노볼. 이 구 잡아당긴 타구 이번에 이 루 정면 이 루 투아웃 일 루 쓰리아웃 병살타로 이닝 마무리 짓습니다. 더 이상 점수는 내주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넥센 히어로즈는 일 회 초에 롯데자이언츠는 일 번 타자 중견수 전준우, 이 번 타자 삼 루수 황재균, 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사 번 타자 일 루수 이대호, 오 번 타자 지명 타자입니다. 홍성흔, 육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칠 번 타자 이 루수 조성환, 팔 번 타자 좌익수 황성용, 구 번 타자 유격수 문규현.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는 고원준 선수입니다. 넥센 히어로즈의 수비 위치입니다. 선발 투수 금민철, 포수 강규태, 내야는 일 루 이숭용, 이 루 김민성, 삼 루 김민우, 유격수 강정호, 좌익수 알드리지, 중견수 유한준, 우익수 오윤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예, 이 금민철 선수는, 예,
기록 먼저 볼까요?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 사 점 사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롯...
할 수밖에 없잖아요. 더 이상 내려갈 게 없기 때문에.
그렇죠. 육 구 변화구 볼넷, 결국은 전준우가 걸어나갑니다. 프로노
재밌네요.
예, 이 구 잡아당기자 삼 루 정면, 이 루 원아웃 일 루 병살타입니다.
<laughs> 이거 뭡니까?
투아웃.
아, 예, 이런, 이렇게 되는군요.
여기서 흐름 끊어지는군요.
그게 그래서 타자 입장에서 굉장히 치기 까다로워요.
예,
지금.
예, 라인 드라이브 처리가 되는군요.
저게 지금
투수가 직접 처리. 금민철
방금 휘어져 나갔죠. 그게 직구예요.
완전입니다.
네, 팀이 아주 활력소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예, 사 구 따라 나가는군요. 좋은 변화구였습니다. 스윙 스트라웃.
참 아주, 어, 참 보기 좋았습니다.
네, 자, 잡아당긴 타구 이루수 조성환이 잡아서 처리를 해냅니다. 투아웃. 전년도 주장, 올해는 홍성흔 선수가 주장이고요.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천천히 달려나와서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일 회와 달리 이 회에는 고원준 선수가 상대 세 타자를
틀어서 돌려야 됩니다.
사구 변화구 받아치죠. 오른쪽 우익수. 자, 정면 처리가 되는군요.
아,
오유현 선수가 잘 처리해냅니다.
하하.
예.
예, 어, 그게 또 이제 개인 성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자, 이번에도 우익수 쪽인데 우익수 달려나오죠.
예, 빗맞은 안타입니다.
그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홍성흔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육 구 볼넷.
아, 볼이에요.
주자 이 루 일 루.
예.
제가 말씀드린 예, 이 구.
음, 그렇지 않느냐.
자, 그러나 이번엔 이 루 아웃 일 루 일 루는 세이프. 다행히 병살타는 모면을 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렇기 때문에 금민철 선수는 넥센에서는 아주, 예, 안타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져 안타입니다.
예.
삼 점 허인. 자, 지금의 한 점 상당히 중요하죠. 이 대 일. 황성용의 일 타점 적시타.
그렇습니다.
예.
더군다나 지금 투아웃에, 어, 황성 선, 황성용 선수는 팔 번 타자거든요.
예, 예. 최서재 육 구. 육 구 변화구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이죠. 일 루수 이승용 처리해냅니다. 쓰리아웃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추가 점수 만들지 못했습니다.
내야수가 잡아서 던지듯이 굉장히 빠릅니다.
예. 자, 지금은 변화구죠. 중견수 쪽. 중견수 앞으로 달려갑니다. 중견수 처리를 해냅니다. 전준우가 잘 처리. 오 구. 이번엔 오른쪽이죠. 우익수 따릅니다. 우익수 손아섭 잡았습니다. 투아웃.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원준 선수, 예,
예. 투 앤 투 육 구 떨어지는 공 따라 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웃. 자, 고원준 선수가 일 회에 두 점 내줬지만 이 그렇죠.
찾는 느낌이 들고요.
예.
예, 이제 금민철 선수는 지금부터 이제 잘 막아내야 돼요.
자, 삼루수가 잡아서 전준우의 타구를 처리를 해냅니다.
예.
원아웃. 어? 팀을 옮겼지만 잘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뭐 김민성 선수 같은 경우는 백업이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주전으로 뛰고 있단 말입니다.
주전됐고, 예.
예.
유리한테 금민철 삼 구 스윙 약간 높은 쪽에 형성된 공에 손아섭 방망이 따라 나갑니다. 투아웃입니다. 한 점 차로 추격하는 롯데의 삼 회 말 공격. 자, 잡아당기상 삼 년 빠집니다. 좌익수 안타. 일 루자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가지 못합니다. 주자 이 루 일 루.
어, 즐거움을 주니까요.
예. 예. 삼 구 잡아당기죠. 삼 루 정면. 김민우 선수가 잘 처리를 해냅니다. 김민우의 수비로 이게 넥센이 덕을.
빠르기 때문에 공 빠르게 느껴진다는 거죠.
네. 낮은 공 삼 루수. 어, 바운드 잘 맞췄네요. 황재균 멋진 수비 보여줍니다. 파인플레이.
아, 지금은 아주 그, 이 볼을 구사를 했습니다만,
예. 예. 이번에도 삼 루수. 아, 빠져나갔어요. 지금은 바운드가 황재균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튀어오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
구입니다. 육 구 스윙스아웃! 결국 힘 대 힘으로 붙었군요. 방망이 끌어냅니다.
중계를 해야 되는데, 볼은
예. 사 구 슛 뜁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 이 루!
아웃이에요.
아웃입니다. 결국 잡히는군요. 강정호 선수 도루 실패. 강민호가 이번에는 놓치질 않았습니다.
어, 이 선수 입장에서는 잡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볼넷을 내주면 또 위기가 닥치거든요.
그렇죠. 예. 변화구 오른쪽이다. 우익수! 땀나 우익수 큰 타구인데요. 자, 잡았어요.
아,
오유현 파인플레이.
아, 파인플레이입니다. <laughs>
투런 홈런 하나 기록을 했었습니다. 변화구 삼진!
예. 음, 볼넷.
어, 왜?
주자 뛰었죠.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 이 루!
아, 오시군요.
아웃입니다. 강민호가 하나 잡아내자 또 강귀태 선수 하나 잡아냅니다. 예.
예, 오늘 뭐 포수 싸움도 재밌는데요.
삼 구 변화구 따라 나가죠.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 물러나는 오윤희입니다. 삼진 네 개째 뺐.
좀 바뀌고 있어요.
예.
한번 보십시오.
삼 구 잡아당기죠. 일, 이 루만 빠지는 안타입니다. 이숭용. 자, 원아웃 이후에 이숭용의 안타. 투 스트라이크 원볼. 사 구 높게 뜹니다. 우익수 쪽 선상 부분 이동해서 손아섭 선수가 처리를 해냈습니다. 투아웃입니다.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투! 이번에는 우중, 우중간 중견수 전준우 잡았습니다. 전준우 쓰리아웃. 잔루 일 루였습니다. 넥센 히어로즈의 오 회 초.
있기 때문에 포크볼을 웬만하면 잘 안 던져요.
예예. 자, 막힌 타구죠. 이 루수 백핸드로 잡아서 일 루 처리합니다. 역시 뭐 계속되는 사 구 유격수 투아웃입니다.
백이십 대로 좀 떨어지는 게 이제 슬라이드.
볼이죠. 홍재균 걸어나갑니다. 자, 원앤원에서 이제 삼 구. 삼 구. 자, 이번에 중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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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중간 큰 타구네요.
아! 예!
넘어가냐!
넘었어요!
넘어갑니다!
아.
손아섭 역전 홈런 삼 대 이 투런 시즌 삼 호. 결국은 그 좌타자의 벽을 넘지 못하는군요.
아, 예.
금민철.
그렇습니다. 뭐, 손아섭도 지금 좌투수에 오히려 더 지금 강하더라고요.
예.
아, 뭐, 그렇지만은, 지금 특히 좌투수를
자, 마정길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열일곱 경기 나왔죠. 삼 점 일팔의 평균 자책점, 십칠 이닝 동안 안타 열네 개, 홈런 한 개, 팔 실점의 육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는 자신 한계이기 때문에 이, 이 커트볼을 더 꺾여서 더 예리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밋밋하게 들어가니까 그 볼이 맞은 거거든요.
예. 이숭용 선수가 베이스 밟아 처리, 이대호 선수 일 루 땅볼 물러납니다. 케이티엑스 타는 거예요.
그런 거죠.
예.
예.
육 구 높은 공이죠. 좌측이죠. 좌익수 정면 처리가 되는군요. 황성용 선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아마 코치도 같은 마음으로 던질, 던진다고 보면 됩니다.
깎여 맞은 타구인데요.
아, 예.
조성환 처리. 백스텝 밟으면서 쉽지 않은 타구를 조성환 선수가 잘 잡아냈습니다.
그럴 거예요, 아마.
예.
예.
이 구 밀어친 타구 이 루 정면 조성환이 잡아서 안정감 있게 처리를 해냅니다. 쓰리아웃입니다. 넥센 히어로즈의 육 회 초 점수 얻지를 못했습니다. 삼 계속 지금 빗방울이 묻고 있는데요.
<laughs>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잘 떨어졌습니다. 일단 마, 아, 마무리까지가 지금 좋다는 얘기죠.
아, 예, 어떻게 한 점도 안 줬네요.
높게 뜬 타구 중견수가 처리를 해냅니다.
아, 예.
지금 어렵게 어렵게 잡아냈어요.
저런 볼이 처리하기 어렵다는 얘기죠.
어렵죠. 볼입니다. 벗어나죠. 볼넷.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육 구 낮은 공 퍼올리죠. 높게 뜹니다. 삼 루수 김민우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잔루 일 루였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육 회 말 점수 얻어내질 못했습니다. 칠 구 밀어친 타구죠. 일, 이 루한 이대호가 잡아서 일 루에 토스 아웃입니다. 고원준 선수가 일 루 커버 플레이. 삼 구 자, 그러나 지금 높게 뜨죠.
어, 공이 안, 안 보이는데요?
유격수 좌익수. 오, 자 지금은 안 보여 놓쳤어요.
공이 안 보여요.
결국은 우려했던 일이 벌어지는군요.
예, 공이 안 보였습니다. 지금도 저 계속 저도 쳐다보고 있었는데 공이 안 보였거든요.
예, 예.
예.
자,
지금은 뭐,
십구 잡아당긴 타구 삼 루수 잡아서 이 루주자 묶어둔 채 타자 주자를 처리를 합니다. 주자는 이 루입니다. 육 구 자, 지금은 잘 참았네요.
아, 역시, 아, 네, 참.
예. 하나 또 떨어뜨리겠죠. 투 스트라이크 노볼. 자, 결국 스윙 아웃.
아, 예.
고원준이 이겨냈습니다. 삼진 아웃.
아, 볼 좋습니다.
예. 자, 결국 초구 방망이 끝에 걸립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달려나오죠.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자, 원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자, 삼 구 투수 옆 쳤고 중견수 빠져나옵니다.
아, 안타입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전준우. 경기 후반에 안타는 초반의 안타와 분명히 다르고요.
다, 네, 뛰었어요.
삼 구 자, 됩니다. 이 루. 자, 이 루에서 이 루. 이 루 도루 성공. 공 빠지죠.
아, 예, 예.
자, 그 사이에 그러나 삼 루까지 가지 못합니다. 도루 성공. 전준우 시즌 자신의 일곱 번째 도루. 사 구 자, 퍼올린 타구 이번에도 높게 뜨는데요. 중견수 잡았습니다. 배번이 현재 십오 번인데요. 오십구 번 시절에 오지영의 유니폼을 갖고 계시는군요.
<laughs> 예.
<laughs> 예. 스물한 경기 나와서 올 시즌 구월 일 승 그리고 육 홀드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점 육일의 평균 자책점, 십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안타 여섯 개, 홈런은 맞지 않고 있습니다. 이 구 자, 그러나 높게 뜨는군요. 유격수, 좌익수, 마지막에 좌익수 알드리지가 처리를 해냅니다. 이번엔 공 놓치질 않았어요. 쓰리아웃 잔루 이 루였습니다. 바뀐 투수는 임경완입니다. 올 시즌 열일곱 경기 나와서 일 승 일 패 삼 홀드 일 점 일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할 삼 푼 육 안타 홈런 한 개 타점 한 점. 이 구 삼 루 빠집니다. 장기영 좌측 안타.
아, 예.
번트 자세 김민우 번트 됐죠. 자, 포수가 잡아서 이 루 늦었고 일 루에 타자 주자 처리를 해냅니다. 생번트 성공. 퀸투는 코리 선수입니다. 열 경기 나왔고요. 일 승 이 패 이 세이브 일 홀드 삼 점 오삼. 열 경기 가운데 여섯 경기 선발로 나왔었고 어, 나머지 이제 불펜으로 활약을 했고요. 주자 이 루 초구 잡아당깁니다만은 일 루 수가 잡아서 투수에게 토스 베이스 밟아 아웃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삼 루. 타석의 삼 번 타자 한준입니다. 초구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아, 예, 안타입니다.
삼 자 허민 결국은 동점이 되네요. 삼 대 삼. 자, 결국 롯데가 도망가지 못했고요.
아, 예.
투아웃 이후에 중심 타자 유한준이 동점 타점 만들어냅니다. 삼 대 삼.
아, 또 결국은 지금 또 동점이 됐거든요.
예. 오 구. 자, 좌중간이죠. 좌중간 큰 타구인데요. 그러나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정말 끝에 걸리면서 타구는 생각보다 멀리 뻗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손승락 선수는 올 시즌 네 경기 나와서 홀드한 게 있네요. 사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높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예. 사구 자, 높게 뜨는군요.
아,
우익수 따라가죠. 우익수 선상 쪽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오윤 선수가 잘 처리해냅니다. 타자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게 결과로만 얘기하면은 뭐 누가 얘기 못 하겠습니까?
그러게요. 자, 이루수가 잡아서 처리를 합니다.
그죠? 왜 노아웃에 쓰리볼인데 치냐 이렇게 말하면은 참,
김민호 안타 없이 네 번째 타석. 초구! 아, 그러나 역시 높게 뜨죠. 이번에 파울 지역 이숭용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손승락 선수가 공... 자, 팔 구 스윙아웃! 결국은 이 구 자, 그대로 유격수 잡아서 일 루 파인 플레이! 멋진 장면 나오는군요.
아, 예.
문규현.
문규현 선수가 아주 이번에 이 공회전이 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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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 좌측
아, 예. 페어볼이에요.
안쪽으로 들어갔죠?
예.
이숭용 이 루 돌아와서 삼 루까지 가지 못합니다. 자, 지금 나오자마자 초구를 받아쳤는데요. 오히려 지금은 안 넘어간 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네. 우승이거든요.
투앤투 육 구 스윙아웃!
아, 예.
결국은 허준 선수를 삼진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코리
되는데 못 간 이 롯데 선수들이 <laughs> 오늘 그 책임을 져야 돼요.
우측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 예. 아, 히아볼입니다. 볼.
페어, 페어입니다. 조성환 일 루 들어가서 이 루 간다. 이 루. 자, 이 루. 이 루 들어가죠. 이 루 안착 이 루타 조성환.
아, 예. 아, 지금 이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볼을 이 조성환 선수가 가볍게 이 결대로 밀어쳤어요.
네.
예.
자, 선두타자 조성환이
네, 직구
안 칠 구 볼넷 주자 만루 주, 아, 이 루 일 루 노아웃 주자 이 루 일 루.
볼이죠. 그렇죠. 예. 역시 유인볼을 구사를 하는군요. 어, 자기한테 타고 오면은 들어오고. 아, 예.
자, 번트 잘 됐습니다. 잘 됐어요. 손승락 잡아서 일 루 아웃 처리가 됐습니다. 영 점 오이. 세이브 부문 오승환에 이어서 구 세이브로 전체 이 위.
십칠 이닝에
탈삼진 열여덟 개예요.
또 아주 결정적일 때 또 쳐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결국은 전준우를 내보내고 황재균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오 구 자, 끝내야 됩니다.
아, 예.
황재균 끝내기 안타. 경기 종료. 사 대 삼 롯데 승리.
아, 네. 또 황재균이 해결합니다.
끝내기 사나이 황재균.
예, 끝내주는 사나이입니다. 끝내주는 사나이예요.
예. 결국은 볼카운트 싸움에서 지고 들어왔던 것이 황홀이 되고 말았고, 예.
그렇습니다. 결국은 그게 문제거든요. 예.
어렵게 어렵게 오늘 경기 롯데가 가져갑니다.
아, 역시 뭐 황재균 선수가 또 해결을 하는군요.
예.
아. <laughs> 예, 이렇게 되면 또 롯데는 또 오늘을 게임을 가지고 가면서 또 상승세로 가져갈 수 있는 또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은 황재균의 끝내기 안타로 삼 대 삼의 균형을 깨뜨리면서 사 대 삼의 롯데자이언츠 승리로 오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아, 정말 재미난 경기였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좋은 경기였습니다. 양팀 선수 다.
그렇습니다. 자, 결국은 황재균의 끝내기 안타. 결국 이 구 회 말 들어와서 선두타자 조성환의 이 루타가 결정적인 그 출발점이 됐죠.
네. 뭐 조성환 선수가 뭐 아주 게임을 만들어줬고요.
예.
그리고 어, 민규현 선수의 이 보내, 이 희생번트도 아주 좋았다.
예.
그래서 갖다 놓고, 그리고 어, 황재균 선수가 이 특히 완화 만루에서 자기 스윙을 가져가야 돼요. 특히 예, 아주 지금 뭐, 어, 좋은 타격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결국은 황재균의 끝내기 안타로 오늘 경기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사 대 삼 롯데 승리.
네. 지금 뭐 송신영 선수는 원스에서 들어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예, 지금 어떻게 보면 가운데 형성되는 볼을 뭐 자기 가지고 있는 스윙을 마음껏 지금 휘둘렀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자, 맞는 순간 황재균 선수가 오른쪽, 오른손을 번쩍 들죠.
그렇죠.
예.
예. 우리 또 그, 어, 롯데 팬들을, 예, 흥분시키게 만드네요.
예.
예.
<laughs>
<laughs> 안경부터.